충격적인 거래, 나훈아, 김용빈에게 모든 저작권을 양도. 기자회견에서 모두 공개된 다섯 가지 충격적인 사실과 미공개 정보. 가수에게 기다리는 미래는 무엇일까? 트로트계를 뒤흔든 선언, 나훈아, 김용빈에게 전 재산급 저작권 전격 양도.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가 은퇴를 선언하며 자신이 평생 일궈온 모든 저작권을 후배 가수 김용빈에게 양도하겠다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이 소식은 국내 음악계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순식간에 마비시켰습니다. 궁금증이 최고조에 달한 가운데 열린 기자회견에서 나훈아는 이 엄청난 결정 뒤에 숨겨진 다섯 가지 충격적인 사실을 직접 공개했습니다. 첫 번째 폭로, 김용빈도 몰랐던 선물의 정체. 기자회견이 시작되자마자 나훈아는 별표 별표 나는 오늘부로 한 시대를 마감하려 합니다. 별표 별표라고 선언하며 모두를 얼어붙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발언이 현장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저작권을 김용빈에게 양도하기로 했습니다. 김용빈의 충격. 놀랍게도 김용빈 본인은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그는 별표 별표, 저도 지금 처음 듣습니다. 정말 농담이 아니신 거죠? 별표 별표라며 당황스러움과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나훈아의 믿음. 나훈아는 김용빈을 향해 별표 별표 너는 내가 지켜본 후배들 중 가장 순수하고 가장 멀리 갈 사람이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맡길 자격이 있다. 별표 별표며 깊은 신뢰를 드러냈습니다. 숨겨진 진실 다섯 가지, 건강 이상부터 협박까지. 나훈아는 단순한 은퇴 선언을 넘어 이 결정이 내려진 배경에 있는 다섯 가지 진실을 차례로 공개하며 현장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일. 과거의 고통을 아는 선배의 진심. 나훈아는 김용빈이 자신이 무명 시절 겪던 고통을 똑같이 겪고 있음을 알고 있으며 그를 지켜주고 싶었기에 돕지 않을 수 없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건강 이상설의 사실 인정. 최근 몇 년간 떠돌던 나훈아의 건강 이상설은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그는 내 건강은 예전 같지 않다. 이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해야겠더군요. 그래서 가진 모든 것을 가장 믿을 수 있는 후배에게 맡기려 합니다라며 팬들의 눈물을 자아냈습니다. 삼. 단순한 선물이 아닌 트로트계의 변화 예고. 이번 저작권 양도는 단순한 은퇴 선물이 아니었습니다. 나훈아는 자신의 곡들이 수백억 원 이상의 가치뿐 아니라 별표 별표 트로트 정신 별표 별표를 담고 있으며 이 정신을 이어받을 후배는 김용빈 단 한 명이라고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트로트계의 거대한 변화를 예고하는 암시와 같았습니다. 사.
저작권 양도 불가 협박의 존재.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나훈아가 이 결정을 내리기까지 별표 별표 저작권을 넘기지 말라는 협박 별표 별표를 여러 차례 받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장을 흔드는 건 위험하다. 어깨가 뒤집힐 것이라는 방해 속에서도 그는 후배를 지키기 위해 이 결정을 밀어붙였습니다. 오. 마지막 무대, 뉴욕에서의 동행. 나훈아는 마지막으로 단 한 번 김용빈과 함께 무대에 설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합동 무대는 한국이 아닌 미국 뉴욕에서 열릴 것이며 나훈아는 그 무대가 끝나는 순간 더 이상 대중 앞에 서지 않을 것임을 공표했습니다. 최종 반전과 사랑의 정의. 기자회견 막바지 갑작스러운 정전 사태가 발생한 후 조명이 복구되자 김용빈이 나훈아를 감싸 안고 있는 충격적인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나훈아는 마지막으로 모든 사건의 진짜 이유를 밝혔습니다. 내가 그에게 저작권을 넘기려는 이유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후배에 대한 애정, 음악에 대한 사랑, 그리고 이 시대를 이어갈 사람을 향한 진심을 별표 별표 사랑 별표 별표이라고 정의하며 그의 모든 결정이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지키려는 염원에서 비롯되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거래는 트로트계의 세대교체를 알리는 역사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나훈아의 저작권 유산 기자회견, 이 부 정전 속의 비밀과 뉴욕 무대의 서막.
Ten.
정전 사건의 재조명, 숨겨진 메시지. 나훈아 님이 마지막 사실을 발표하려는 순간 기자회견장 전체가 갑작스러운 정전으로 암흑에 잠겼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사건은 단순한 사고를 넘어 앞서 나훈아 님이 언급했던 별표 별표 협박 세력 별표 별표과의 연관성 때문에 현장의 불안감을 극도로 고조시켰습니다. 후레쉬 암흑 속의 보호와 연대. 충격적인 장면. 잠시 후 조명이 천천히 복구되었을 때 모든 사람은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바로 김용빈 님이 나훈아 님을 감싸 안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는 나훈아 님이 혼자 감당해온 협박과 방해 속에서 김용빈 님이 이제 그의 방패가 될 준비가 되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나훈아의 미소. 정전 직후 나훈아 님의 별표 별표 의미심장한 미소 별표 별표는 이 모든 혼란 속에서도 그가 흔들리지 않고 있으며 자신의 선택, 김용빈에게의 양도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이 정전은 어쩌면 나훈아 님이 준비한 다섯 가지 진실 이상의 극적인 연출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십일. 다섯 번째 진실의 완성. 사랑이라는 마지막 이유. 조명이 완전히 복구되자 나훈아님은 김용빈님의 어깨를 잡고 모든 사건의 진짜 이유를 밝혔습니다. 내가 그에게 저작권을 넘기려는 이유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붉은 심장 후배에게 전하는 트로트 정신. 사랑의 정의 확장. 나훈아 님이 말한 사랑은 남녀 간의 감정을 넘어선 별표 별표 후배에 대한 애정, 음악에 대한 사랑, 이 시대를 이어갈 사람을 향한 진심 별표 별표를 포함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이룬 트로트의 정신과 유산을 가장 믿을 수 있는 후배에게 전수하려는 별표 별표 대예술가의 숭고한 유언 별표 별표과도 같았습니다. 업계의 우려 극복. 나훈아님은 자신이 떠난 후 트로트판이 무너질까 두려웠다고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김용빈님이 별표 별표 그 두려움을 뛰어넘을 인물 별표 별표이라고 확신하며 저작권 양도는 단순한 재산 상속이 아닌 트로트의 미래를 맡기는 행위임을 명확히 했습니다. 십이 뉴욕 마지막 무대의 의미, 트로트의 세계화와 최종 선언. 나훈아 님이 마지막으로 단 한 번 김용빈 님과 함께 설 무대가 미국 뉴욕이라는 사실은 기자회견의 절정이었습니다. 자유의 여신상 장르의 경계를 넘다. 트로트의 월드 엔딩. 나훈아 님의 별표 별표 마지막 무대 별표 별표를 국내가 아닌 트로트의 불모지인 뉴욕으로 정했다는 것은 자신이 평생을 바친 트로트라는 장르를 세계 무대에서 김용빈과 함께 선포하고 떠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트로트의 세계화에 대한 그의 마지막 염원이자 후배에게 주는 가장 크고 값진 기회였습니다. 완전한 은퇴 선언. 그 무대가 끝나는 순간 더 이상 대중 앞에 서지 않겠다는 최종 선언은 그의 은퇴가 되돌릴 수 없는 별표 별표 한 시대의 마감 별표 별표임을 못 박았습니다. 나훈아의 사랑의 양도 선언. 트로트계의 거대한 왕좌의 게임 서막. 여러분, 가수 나훈아의 김용빈에게 모든 저작권 양도 기자회견은 단순한 은퇴 선언을 넘어 한국 트로트계의 권력 구조와 미래 패러다임을 송두리째 뒤흔들 왕좌의 게임 서막이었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밝힌 별표 별표 사랑 때문 별표 별표이라는 선언은 그 사랑이 단순한 후배 사랑이 아닌 별표 별표 트로트 장르 전체를 향한 고독한 집착과 책임감 별표 별표이었음을 암시합니다. 앞서 우리는 나훈아의 충격적인 다섯 가지 진실과 기자회견 중 발생한 정전 사건까지 목격했습니다. 이제 이 모든 사건 뒤에 숨겨진 별표 별표 나훈아의 트로트 제국 계승 전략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김용빈이 짊어지게 된 왕관의 무게 별표 별표를 세 가지 관점에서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 유럽 고성 나훈아의 트로트 제국 계승 전략. 단순한 선물이 아닌 방패. 나훈아가 김용빈에게 저작권을 양도한 것은 재산을 넘긴 것이 아니라 별표 별표 트로트계의 모든 역사와 권위를 상징하는 방패 별표 별표를 넘긴 것입니다. 이는 나훈아의 은퇴 이후 트로트 시장이 겪을 권력 공백과 혼란을 미리 방지하려는 치밀한 전략으로 보입니다.
협박의 실체와 지킴의 의지. 나훈아는 저작권 양도 결정에 대해 별표 별표 방해와 협박 별표 별표를 받았다고 폭로했습니다. 이는 그의 은퇴를 기다려온 기존 기득권 세력이나 경쟁 세력이 존재함을 시사합니다. 나훈아는 자신이 떠난 후 김용빈이 이들의 공격에 노출될 것을 우려하여 별표 별표 자신의 저작권이라는 트로트계의 핵, 핵, 별표 별표를 김용빈에게 넘겨 별표 별표 건드리기 힘든 존재 별표 별표로 만들어준 것입니다. 정신 계승의 공인, 나훈아는 자신의 저작권 가치가 별표 별표 수백억 원 별표 별표보다 별표 별표 그 안에 담긴 정신 별표 별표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김용빈이 단순히 저작권료를 받는 수혜자가 아니라 별표 별표 나훈아가 상징하는 예술가적 고집, 대중과의 소통, 그리고 정통 트로트의 가치 별표 별표를 이어받을 별표 별표 유일한 적통, 적통, 별표 별표임을 트로트계 전체에 공표한 것입니다. 이 왕관 김용빈, 왕관의 무게와 의무의 시작. 나훈아의 일방적인 선언으로 김용빈은 졸지에 트로트계의 별표 별표 미래 권력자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거대한 의무에 짊어질 자 별표 별표가 되었습니다. 그가 느낀 별표 별표 놀람, 당황, 두려움 별표 별표는 이 왕관의 무게를 본능적으로 감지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최대 도전, 김용빈은 경연 우승자로서 자신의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었으나 나훈아의 저작권은 그에게 별표 별표 트로트의 수호자 별표 별표라는 막중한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별표 별표 나훈아의 명곡들을 후대에 전승하고 그 정신을 지켜내야 하는 문화적 관리자 별표 별표의 역할까지 맡게 되었습니다. 미국 뉴욕 마지막 무대의 의미. 나훈아의 마지막 무대가 별표 별표 한국이 아닌 뉴욕 별표 별표이라는 점, 그리고 그 무대를 김용빈과 함께 선다는 것은 트로트의 역사가 김용빈을 통해 세계 무대로 뻗어나가야 한다는 나훈아의 마지막 명령이자 유언과 같습니다. 김용빈은 이 무대에서 나훈아의 마지막 후계자로서의 글로벌 데뷔전을 치르게 될 것입니다. 삼. 고압 정전 사건의 재해석, 협박 세력의 경고인가, 연출된 드라마인가. 기자회견 도중 발생한 갑작스러운 정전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나훈아의 폭로가 현실적인 위협을 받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협박 세력의 직접적 경고, 정전은 나훈아가 언급한 별표 별표 저작권 양도를 막으려 한 세력 별표 별표이 단순히 말로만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직접적인 경고일 수 있습니다. 이는 김용빈이 앞으로 마주할 트로트계의 어두운 이면을 예고합니다. 연출된 절정의 드라마.
나훈아처럼 무대를 중요시하는 아티스트가 정전을 별표 별표, 극적인 연출 별표 별표로 활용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어둠 속에서 김용빈이 나훈아를 감싸 안는 장면은 별표 별표 후배를 지키려는 선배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선배를 보호하는 후배 별표 별표의 드라마틱한 연대를 보여주어 기자회견의 메시지를 극대화하려는 의도였을 수 있습니다. 나훈아의 별표 별표 사랑 때문 별표 별표이라는 마지막 말은 그 사랑이 별표 별표 트로트라는 위대한 장르에 대한 순수한 헌신 별표 별표를 의미하며 김용빈에게는 그 사랑을 이어받아 트로트계를 수호하라는 별표 별표 성스러운 임무 별표 별표를 부여한 것입니다. 이제 트로트계의 시선은 십이월 미국 뉴욕에서 열릴 나훈아와 김용빈의 마지막 합동 무대에 집중될 것입니다. 나훈아 김용빈 저작권 양도 십 부 사랑이라는 마지막 무대와 트로트의 미래. 마지막 진실은 내가 그에게 저작권을 넘기려는 이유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네, 앞서 저희는 나훈아 님의 충격적인 전 저작권 김용빈 양도 선언을 둘러싼 아홉 가지 반전과 폭로를 분석했습니다. 은퇴, 건강 이상설, 심지어 협박설까지 이어지며 현장은 혼란에 빠졌지만 기자회견의 절정에서 나훈아님은 모든 사건의 진짜 이유가 별표 별표 사랑 별표 별표임을 선언하며 막을 내렸습니다. 여기서 사랑은 후배에 대한 애정, 음악에 대한 진심, 그리고 트로트의 미래에 대한 헌신을 포괄하는 의미였습니다. 이 제십 부에서는 이 사랑 선언이 가져올 트로트계의 구조적 변화와 김용빈의 숙명, 그리고 별표 별표 뉴욕에서의 마지막 합동 무대 별표 별표가 갖는 상징적 의미를 심층적으로 분석하며 이 거대한 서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일. 왕관 김용빈의 숙명, 나훈아 정신의 계승자. 나훈아 님의 전 저작권 양도는 단순한 재산의 증여가 아니라 별표 별표 나훈아 정신 별표 별표이라는 트로트계의 가장 거대한 유산을 김용빈에게 공식적으로 물려주는 별표 별표 왕관 수여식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일. 음악적 정신의 계승. 저작권의 가치. 나훈아의 곡들은 수백억 원의 재산 가치 외에도 꺾이지 않는 예술혼, 대중과의 정면 승부, 그리고 별표 별표 트로트의 품격 별표 별표이라는 정신적 가치를 상징합니다. 김용빈은 이제 이 모든 것을 어깨에 짊어져야 하는 무거운 숙명을 안게 되었습니다. 나훈아의 선택 이유. 나훈아가 수많은 후배 중 별표 별표 가장 순수하고 가장 멀리 갈 사람 별표 별표로 김용빈을 지목한 것은 김용빈의 음악에서 과거 나훈아가 겪었던 고통과 외로움 속의 순수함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별표 별표 트로트의 거장 별표 별표 이 별표 별표 트로트의 미래 별표 별표에게 던진 가장 큰 신뢰이자 도전입니다. 이 협박 세력과의 정면 대결. 저작권 양도를 막으려는 협박은 이 결정이 단순한 미담이 아닌 기득권과 싸우는 거대한 변혁의 시작임을 암시합니다. 구조적 변화.
나훈아는 저작권을 한 별표 별표 믿을 수 있는 후배 별표 별표에게 넘김으로써 트로트 시장의 이권 구조를 흔들고 별표 별표 음악의 정신적 가치 별표 별표를 최우선으로 두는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김용빈은 이제 나훈아의 정신을 이어받아 이 구조적 변화의 선봉장이 되어야 합니다. 이 자유의 여신상 뉴욕 무대의 상징, 세계로 나아가는 트로트. 나훈아 님의 별표 별표 마지막 무대 별표 별표를 한국이 아닌 미국 뉴욕에서 김용빈과 함께 선다는 결정은 트로트의 미래에 대한 가장 크고 담대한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일. 트로트의 글로벌 선언. 장소의 의미. 뉴욕은 글로벌 문화와 음악의 중심지입니다. 나훈아는 자신의 마지막 무대를 통해 별표 별표 트로트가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 무대로 나아가야 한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김용빈에게 그리고 트로트계 전체에 던진 것입니다. 이는 트로트의 별표 별표 글로벌화 시대 별표 별표를 공식적으로 선언한 것과 같습니다. 세대 교체의 완성. 이 무대는 별표 별표 전설의 시대 별표 별표가 별표 별표 미래의 아이콘 별표 별표에게 바통을 건네주는 가장 드라마틱한 세대 교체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 무대가 끝나는 순간 나훈아는 별표 별표 대중 앞에 서지 않을 것 별표 별표이라는 선언은 그 바통 터치가 영구적이고 돌이킬 수 없는 것임을 못 박았습니다. 삼. 붉은 심장 마지막 진실, 사랑과 책임감. 기자회견 말미의 사랑 선언은 모든 논란과 충격을 감싸 안는 나훈아식의 종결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랑은 김용빈에게 별표 별표 감당해야 할 책임감 별표 별표를 동시에 부여합니다. 일. 무거운 사랑의 무게. 나훈아가 김용빈에게 느낀 사랑은 별표 별표 외로운 길을 걸어온 선배 별표 별표가 별표 별표 외로운 길을 걸을 후배 별표 별표에게 보내는 가장 강력한 보호막이자 무거운 짐입니다. 김용빈은 이제 이 사랑과 유산을 음악으로 증명하고 트로트의 품격을 지켜내야 할 책임을 안게 된 것입니다. 이 기자회견의 반전 연출, 사랑의 연대. 갑작스러운 정전과 암흑 속에서 김용빈이 나훈아를 감싸 안는 장면은 별표 별표 위기 속에서 피어난 세대 간의 연대 별표 별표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는 트로트의 미래가 불안과 위협 속에서도 굳건한 정신과 사랑으로 이어질 것임을 대중에게 각인시킨 나훈아식의 마지막 연출이었습니다. 나훈아 님의 전 저작권 양도와 마지막 무대는 트로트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랑의 선언이자 김용빈에게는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야 할 숙명이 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시선은 뉴욕으로 향하고 있으며 두 사람이 함께 부를 마지막 노래는 트로트의 미래에 대한 가장 명확한 예언이 될 것입니다.